아, 네.
<laughs> 전 내 눈치를 왜 봐.
네. 안녕하세요. 반듯한 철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원장님 성우입니다. 지난주에 저희 되게 궁금하게 끝났는데, 근데
네. <laughs> 그렇네요.
그래도 오늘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도 궁금했던 것들도 있고 사람들이 궁금했던 것들도 있고 준비, 준비되셨나요?
아, 좀 그렇게 말하니까 좀 뭔가 무서운데 <laughs> 준비됐습니다. 네.
부원장님도 정말 사실 그대로.
준, 아, 준비 안 될 게 뭐 있습니까? <laughs> 그냥 다 얘기해야죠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빙빙 돌아가지 말고 제일 궁금했던 거, 진짜 이거는 너무 궁금했어요.
네. 음.
돈.
돈,
네.
진짜.
돈.
<laughs> 월급, 월급.
그쵸, 그렇죠.
네.
돈 월급 궁금하죠.
인턴 때는 도대체 얼마를 받습니까?
저 인턴 때는 거의 이백 못 받, 이백 못 받을 달도 있었고요.
어, 죄송한데
이백, 네.
이백 못 받을 때가 있었어?
<laughs>
나도 몰랐네?
인턴이 정확하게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?
어, 저희가 이제 학교 졸업하자 하고 이제 국가고시 치고 난 다음에 이제 의사 면허가 취득이 되면 바로 인턴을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저처럼 뭐 이제 재수나 유급 없이 바로 대학병 근무하면 스물여섯 살부터 스물여섯 살.
스물여섯 살이지.
어, 제가 첫 달 근무한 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백팔십만 원 정도였어요. 그래서 어, 나 하루 종일, 하루가, 하루 종일 아니죠. 그냥 한 달 내내 병원에서 계속 일했는데 <laughs> 백팔십만 원 받고. 근데 아, 그건 거의 반 제공이죠.
숙식이 제공됩니까? 안 제공인데.
그냥 나가지 못하니까, 예, 반강제죠, 그냥.
반제공 뭐야? 반강제 제공?
그럼 병원에서 밥을 사 먹어요?
어, 사 먹는 전공의들도 있긴 했는데 거의 대부분은 다 직원 식당에서 해결을 했고요.
아, 그거는 공짜예요.
돈 냅니다.
아, 그것도 다.
네. 네. <laughs> 식권이 있고 식권에서 나가는데, 저는 이제 병원 자체 근무가 여러 병을 돌아다니면서 했어요. 카톨릭 중앙의료원이라고 성모병원 계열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지역마다 되게 많아요. 여의도에도 있고 반포에 있는 서울성모도 있고 병원마다 좀 달랐던 것 같아요.
네.
어떤 병원은 진짜 그냥 공짜로 거의 밥 먹여주는데 그만큼 많이 부려먹고요. 네.
<laughs>
<laughs> 어떤 병원은 어, 알아서 너희들이 돈 내고 사 먹어라, 대신에 좀 편하게 해줄게, 약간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돈 쓸 시간도 없나요?
네, 없었어요, 저는. 네.
아, 얘기해도 되나? 돈 쓸 시간이 없으니까 그 돈 저한테 쓰라고 카드를 줬어요. 연애할 때.
네.
연애할 때?
예.
연애할 때. <laughs> 저보러 어, 쓰고 싶은 거 쓰라고 카드를 줬는데 그래서 저는 처음에 부자인 줄 알았어요.
네. 어.
<laughs> 굉장히 오, 부자. 되게 부자인가 봐. <laughs> 근데 그냥 돈 쓸 시간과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
근데 저, 저보다 월급이 적은 줄 몰랐네?
돈
어. <laughs> 그러니까.
어느 정도 받으시나요?
저는 그때 한 달마다 다르긴 했는데 이백팔십에서 삼백 정도?
오, 훨씬 더
제가 더 벌었네.
근데 그 첫 기억이 이제 인턴 초반 월급이었고 그 이후로는 한 이십, 이백 초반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
벌었죠.
이백 초반에 중, 초중반 인턴 때는.
그래도 저
네.
인턴 때 그렇게 적게 <laughs> 주는구나.
그러면은 인턴 다음이 레지던트.
네.
그때 월급 올라요.
정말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느낌인데 <laughs> 거의 뭐 연차 올라갈 때마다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씩 올라왔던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저희가 당직을 이제 쓰다 보니까 뭐 당직 수당이 좀 나오긴 하죠.
보통 인턴 때 몇 시간 정도 일을,
몇 시간 일을 하냐보다는 몇 시간씩 잘 수 있었냐가 <laughs> 계산하기 편할 것 같은데, 이게 인턴 사실 여러 과를 돌아다니면서 하거든요.
네.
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제 내과, 뭐 소아과 뭐 이렇게 하나씩 돌아가면서 본인한테 맞는 과를 한번 좀 찾아봐라, 약간 이런 취지로 이렇게 서로 근무를 하게 되는데, 어, 과마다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소위 인기 많은 과들 있잖아요. 뭐 피부과라던가 약간 생활이 좀 윤택하시면서 여유로운 이런 과는 인턴 자체를 잘 안 뽑습니다. 인턴이 굳이 가서 할 일이 없거든요. 근데 이런 과를 가, 어, 어, 정말 우연찮게 기회가 돼서 가는 이제 인턴 친구들은 정말 한 달을 여유롭게 사는 거죠. 네. 근데 저는 그 안타깝게도 그런 과는 가보지 못했고요. 아직도 기억나는 거는 이제 일반외과라고 해서 배 쪽에 관련된 암 수술을 하시는 이제 전문의가 있는 과인데, 그 과가 제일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. 거의 뭐 하루에 한두 시간 잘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의 어, 업무량이었습니다. <laughs> 네.
한두 시간 자면은 컨디션이 안 나오지 않나요?
어느 순간 갑자기 딱 방전이 돼요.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잠깐 몇 층 기다린 그 사이에 갑자기 순간 다리 힘이 풀리면서 쓰러져요. <laughs> 네. 그런 적이 몇 번 있었던 기억나요. 네.
어, 드라마, 드라마보다 지금 더 심한 <laughs> 현실이.
짠해. 어, 짠해. 어우, 짠해.
되게 근데 순간 되게 부끄러워요. 사람들 막 엄청 많은데 혼자 갑자기 픽 쓰러져가지고 저 바로 정신 차리면 <laughs> 네.
드라마에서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는데 <laughs> 저희 대본에도 보면은 드라마 보면 의사분들은 거의 집에 못 들어가는 수준으로 나오는데
네. 네.
음, 불쌍해요.
어, 현실은 더 심각한. 지금도 이래요?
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아, 요새는 안 그래요.
음.
요새는 진짜 많이 좀, 음, 맞아요.
전공의 특별법? 그런 게 생겼어.
근무 시간 제한을 걸어놔서
근데 아무리 라떼고도 한 십 년 전이잖아요.
네, 십 년 전이지.
불과 몇 년 전이죠, 사실.
아, 십 년은 아니지.
네. 음.
불과 몇 년, 한 육, 육, 칠
그쵸.
근데 그 참 세대가 금방금방 변하더라고요.
년 전인가?
제가 군의관 삼 년 근무하고 다시 대학병원에 돌아왔거든요.
네네. 네.
삼 년 만에 변해 있더라고요. 제가 있을 때만 해도 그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<laughs> 전공의들이 저 때만 해도 그냥 매일같이 병원에 근무하면서 교수님이 시키신 일하고 병원 일하고, 근데 제가 이제 딱 오랜만에 대학병원 돌아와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전공의 당연히 병원에 있을 줄 알았는데
네.
퇴근.
퇴근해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어? 어디 갔니? 했더니 어? 저희 요새 다 거의 바뀌어서 퇴근을 한다고. 아, 그런 이유에서 <laughs> 그럼 이제
퇴근, 근데 <laughs> 퇴근했으니까 자기가 해야 돼, 이제.
아, 그럼 제가 이제 아, 그럼 내가 해야지 연속이야. <laughs> 네.
인턴은 퇴근하고 전공의가
아, 네, 인턴,
전문의, 전문의.
보직을 전문의가
네, 저는 이제 전문의 따고 이제 임상 강사 뭐 그렇게 해서 교수님 밑에서 이제 일을 이렇게 일 년간 했는데요.
응.
이제 그 예전만 해도 그런 이제 펠로우라고 하는 임상 강사가 어, 가장 좀 높은 자리에 있었고 이제 밑에 아이, 밑에 저년차 후배들한테 어, 업무도 지시하고 교수님 전달 사항을 얘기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바뀌었습니다.
네.
저희가 이제 펠로우들이 아예 교수님의 일을 다 도맡아 하고 오히려 밑에 아이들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. <laughs> 네.
고생만 해, 계속.
<laughs> 네.
<laughs> 고생만 해.
어, 그러면 간호사분들은 어떠셨어요?
지금은 그래도 저희 또 좋아졌다고 하는데 저 때는 전 수술방에 있었거든요.
네네네.
수술방도 교대 근무를 하기는 하는데 그때 여덟 시 수술 시작이었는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 출근해가지고 수술방 세팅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렇게 해서 출근하면 어, 제일 막내가 마지막에 퇴근을 해야 돼요. <laughs> 뭐 늦게 퇴근할 때는 열 시에서 열한 시 퇴근할 때도 있고 빨라야 그날 뭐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? 진짜 다음날 또 아침 출근이잖아요. 집에 와서 씻고 잠만 자고 바로 다시 또 출근해야 되고. 지금은 그런 분위기 좀 아닐 것 같긴 한데 저 때는 좀 그랬어요. 위에 선생님들 보내드리고 막내들이 <laughs> 끝까지 일하고 그, 그때 우리가 연애를 했지.
네.
<laughs>
붙잡,
아니, 그렇게 바쁘신데 연애를 하셨다고요?
그 붙잡고 있었던 과가 정형외과거든요. 네,
음.
아,
늦게까지 수술하고 있는 과가 <laughs> 정형외과가 좀 수술 개수가 많은 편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또 늦게까지 같이 근무하면서 또 <laughs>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요즘은 안 그런 것 같아.
그러면 텃세 같은 것도 있어요? 있었나요?
있어요?
어, 근데 사실 정형외과가 좀 이렇게 알려진 소문은 좀 되게 기강이 세다.
네, 맞아요.
선배들의
어, 괴롭힘?
괴롭힘, 어, <laughs> 괴롭힘. 아, 괴롭힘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다 알려져 있는데 저는 정말 운이 좋았는지 다 좋은 선배님들 만나서 되게 사 년 동안 즐겁게 전공의 수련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럼 그대로 이제 텃세도 밑으로도 없으셨는지.
어, 저는 받은 만큼 돌려줘야 한다 생각을 해서 <laughs> 네, 어떻게 보면 사람인지라 제가 괴롭힘을 받으면 이제 밑에 화풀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선배님들이 항상 저 잘 해주셨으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잘 노력을 했고 그렇게 분위기가 잡히니까 확실히 저희 정형외과 의국 자체가 분위기가 항상 좋았습니다.
그럼 저는 간호사분들은 어떠셨는지.
간호사는 뭐 소문대로 <laughs> 무섭습니다. <laughs> 무섭습니다.
네.
저 많이 울었어요. <laughs> 많이 울었어요.
진짜요?
힘들었어요. 근무 시간도 길고 선생님들도 무섭고 그래서 끝나고 많이 술을 마셨죠. <laughs> 그래서 우리 회식이 잦았나 봐.
아, 그렇구나.